왼쪽에 들어오겠는데?
으, 곰조심. 곰, 곰.
어, 불 조심. 어, 어디가?
아,
살았다. 아, 여기 곰 <laughs> 되겠나?
곰굴이야, 곰굴.
우. 어, 곰 날란다.
곰 날라다닌다.
<laughs> 나 연료가 없나?
알카이 찍히겠는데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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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람 있다. 사람 쏜다, 쏜다, 쏜다.
아, 다시야 못 올라가, 여기. 그냥 일로 와요, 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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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 여기, 여기 먹자. 여기, 여기 능선 있으니까. 어, 근데 우리 뒤에 있는데, 여기?
응,
그니까. 뒤에 뭐야? 나, 그거 쏘던데? 연막탄?
일 번 애들 있거든요? 이거 정리하고 와야겠는데, 이거? 일 번 애들 있어.
응.
조심. 앞에도 있고.
뭐야?
차 온다, 차. 비알디엠.
응. 보내. 보내, 보내.
일 번 조심해야 되겠는데, 우리? 양각인데?
얘네 언덕 뒤에 있나 보다. <clears throat>
야, 비알디엠, 비알디엠 다운. 둘. 집안에도 있다, 집안에. 야, 일 번, 일 번, 일 번, 일 번, 일 번, 일 번, 일
뒤에, 뒤에.
아씨.
번. 아, 아, 추, 추측이 없다. 있어봐. 살려볼게.
연막 까야 돼, 연막 까야 돼, 연막. 어, 여기 안 맞는구나. 어, 여기가 좋네. 어, 뭐예요?
뭐야. 아, 나 지혈 있었다.
아휴,
일 편, 이 번 집에 있거든? 이 번 집에. 아, 나 칠 탄이 없다. 씨.
칠 탄?
어.
밑에서도 자꾸 쏴가지고.
여기, 여기, 여기 오십.
어, 일 번 붙었다.
<clears throat>
일 번 붙었다. 아씨.
왼쪽, 왼쪽. 여기까지 있다.
왼쪽으로 돈다, 얘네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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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여기까지 왔어요.
다운. 이 번 다운이야, 이 번. 아까 여기 pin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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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ing. 왔다, 남까지.
네, 돌아줄게요.
폭 없나? 씨.
응, 이 번 다운.
어. 나이스.
아직 한 명 남았을 텐데.
어.
아니면 에이디인가?
오, 왔다, 왔다. 내 앞에 왔다.
응.
와, 던질 게 하나도 없다. 발 앞, 발 앞에까지 왔어, 발 앞에까지.
개피야, 개피. 나이스. 드라고 두 대 맞았었어.
하나 더 있을 거야. 하나 더 있어. 밑에 붙으네.
어, 씨야. 근데 위에 발소리 들리는데?
끝났어요?
아니야, 기절이야. 뒤에 조심.
키트인가?
어, 키트일 수도 있겠다. 나 칠 탄 좀. 알카이 쪽 빼고.
알키님 머리 위에 있나 보다.
응, 내 머리 위에 있었어.
알카이 바로 빼고까지다. 알키 쪽 붙는다. 알키, 아, 내려와, 내려와, 내려와. 알키 거기 자기장 온다. 내려와야 돼, 여기. 우리 쪽으로.
응? 여기 한 명 있거든요, 근데? 일 번에? 지금? 차 뒤에 한 명 누워있어.
응?
걔 좀 봐줘. 나 각이 안 나와, 여기.
내려와, 내려와. 여기 차 갖고 왔다. 차 타자. 차 타, 차 타.
아, 잡았다, 잡았다, 잡았다.
가자, 가자.
가이-
다
아이고,
아, 씨, 바로 앞에.
아이, 내려오라니까.
아, 바로 앞에 있었어.
어, 조심해. 그럼 여기도 있다, 여기.
일 번에 둘이고 제 쪽에 한 명 있는 거예요, 그러면.
오케이, 오케이. 쟤 내려와. 아, 자기장 인이잖아, 쟤는. 그러면 살,
아니, 저, 저 죽인 애도 들어와야 돼요. 집에 있어요, 아직?
있는 거 같은데? 있네.
아, 있네. 예, 쟤 한 명일걸요, 그러면?
음.
집 한 명이야. 엠케이.
괜찮아. 쟤들 와야 되니까.
제 시체 쪽에서 오는 애부터 잡아야 될 거야, 아마.
음.
들어왔을 것 같은데? 안 들어왔나? 저 돌 쪽에 있을 것 같은데?
몰라, 내려있나 봐.
경민이?
봐줘.
경민이 돌 쪽에 있을 것 같아. 자기장 안에. 자기장 안에. 응, 응.
여기, 여기 하나 있다.
응. 들어왔어, 얘. 들어왔어. 저기 파란 연막에도 있을 거고.
응, 거기 둘이 있을 거야, 아마. 중앙 연막에. 연막, 아- 연막 안에 쏴버려, 그냥. 둘이 있어. 아, 쟤 누웠다.
경미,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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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 끌어, 차 끌어. 차 끌어가지고 언덕에 살짝 먹자.
어, 뭐야, 저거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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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뒤에 뭐야.
이거 돌 먹으면 되겠다.
여기 나무 하나 있어.
응,
맨년이 삼 번부터 잡아야겠다, 이거, 그러면. 어, 나이스. 어, 이거 어떻게 잡았어요? 어, 대박인데?
보이지 뭐.
그 앞에 돌 있잖아요. 거기 먹어도 될 듯?
응, 응,
경민님. 경민님, 이쪽 일 번 쪽 돌 먹어. 돌 먹어, 돌, 돌, 돌. 돌 먹어.
돌이 있어요?
어, 앞에 돌 있잖아, 거기. 큰 돌 있잖아요. 그거 먹어.
어, 그러네.
음. 쟤네 나와야 된다, 저 건물.
응.
저 건물 나와야 돼, 지금. 저 건물 안에 있는데. 나왔어, 나왔어. 왼쪽으로 나왔어. 기단, 기잖아. 기단 쪽에 하나 더 있어. 쟤 숨을 데가 없다.
음. <laughs>
<laughs> 나이스.
철탑에서 그냥.